연제 오방상권 활성화를 위한 오방조리 경진대회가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대회에서 수상한 맛집 요리사들은 코로나십구 이전 오방상권으로의 회복을 기대했습니다. 보도에 공희철 기자입니다.
연제 오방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 일환으로 개최됐던 오방조리 경진대회에서 은상을 수상한 박향남 씨. 연산동에서 십사 년째 식당을 운영 중 우연히 요리대회 개최 소식을 듣고 자신의 요리를 선보이기 위해 참가를 결정했습니다.
장사하면서 이런 기회가 사실 없잖아요. 제가 뭐 요리가 특별히 막 잘하고 이런 건 없지만은 그래도 요리 대회가 있다 해서 뭐 좋은 경험이겠다 싶어서 대회를 참가하게 됐어요.
박형남 씨의 하루는 늘 분주합니다. 점심 장사 시작에 일찍 집을 나서 가게 문을 열고 요리 재료 손질부터 시작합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수상의 영예를 안았지만 여전히 코로나로 걱정은 마음 한가득입니다.
확진자가 더 많이 나오고 하니까 사실은 지금 사람들이 더 안 나오거든요. 밤 여덟 시가 되면은 거리가 한산합니다.
오방조리 경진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최창문 씨가 운영하는 가게입니다. 이번 대회 수상을 알리는 현판이 메뉴판 옆에 당당하게 붙었습니다. 최창문 씨는 코로나십구가 한창인 지난 일월 오방상권의 식당 문을 열었습니다. 자신의 요리에 누구보다 자신이 있었기에 이번 요리대회에 참가를 결정했었습니다.
우선은 저희 어, 음식을 소개를 어, 이렇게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창문 씨는 오방조리 경진대회가 꾸준히 자리 잡고 향후 연산동의 많은 시민들이 맛집 투어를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연산동에 맛집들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좀 부산에 있는 그리고 전국의 사람들이 연산동에 맛집 투어를 이렇게 올 수 있도록 그런 상권이 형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요리대회를 준비한 연제구 상권활성화재단은 추후 더 많은 맛집 발굴을 위한 기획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번 저희가 조리경진대 진행하면서 뭐 바쁘시거나 아니면 어떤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신청 못하신 또 맛집들이 있습니다. 그런 맛집들은 저희가 따로 이제 나만의 오방맛길이라는 이벤트를 그 금일부터 한 이 주가량 진행을 하게 돼, 하고 있는데, 어, 거기서 또 이제 맛집으로 또 선정된 또 이제 점포들은 또 저희가 또 별도의 또 어떤 홍보라든지 어떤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박형남 씨와 최창문 씨에게 오방상권 변화에 대한 기대를 물었습니다. 그들의 답변은 한결같았습니다. 일상으로의 회복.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가지고 우리 여기 연산동에 오방상권 연산동에 많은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우리 가게뿐만 아니라 예, 주위 가게도 다 손님들이 북적북적해서 다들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너무 힘드세요. 뭐 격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선 빨리 코로나 시대가 빨리 끝나고 그 우리 예, 손님들이 마음껏 식당에 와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방조리대회 수상자들의 한결같은 바람처럼 오방상권에 다시 꽃이 피길 기대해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공철입니다.